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절기 입춘인 오늘 낮에는 추위가 누그러지면서 하늘도 대체로 맑았는데요. 다만 퇴근길부터는 날씨가 확 달라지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중부지방은 흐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저녁에 수도권을 시작으로 내일 새벽까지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먼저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지역에는 최고 15cm의 폭설이 내리겠고요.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과 충청도, 경북 북부를 중심으로도 3에서 최고 10cm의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그 밖에 강원 영동과 호남, 제주도에도 1에서 3cm 안팎의 눈이 예상됩니다. 내일 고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으면서 눈은 새벽과 아침 사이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일부 북부 지역을 제외하고 눈이 오지 않는 영남 지역은 이 시간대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6도로 시작하면서 춥겠습니다. 영하권 기온에 눈이 얼어 빙판길이 예상되는 만큼 출근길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추위는 주말과 가까워지면서 점점 누그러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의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6도, 대전과 청주 영하 5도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과 청주가 2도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의 아침 기온 영하 4도, 강릉 영하 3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한낮에는 속초 3도, 울진 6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전주의 아침 기온 영하 3도, 대구 영하 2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광주와 대구 6도, 부산은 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해상에도 새벽까지 눈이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3에서 4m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심한 추위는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가오는 주말 서울은 아침 기온도 영상권으로 포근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